양팀 코리안 스쿼드하고 코리아 어쌔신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코리아 어쌔신 여덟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지금 심사위원분 왼쪽 편에 있는 팀이 코리아 어쌔신이고 우측으로 있는 팀이 코리아, 코리안 스쿼드죠.
코리아 어쌔신.
예. 뭘 다 좋아하세요? 왜 이렇게 좋아요, 그런 방식. 자,
결과 발표는 비보이 제리 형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대회 영주에서 열린 풍기 비보이 마스터즈 위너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제가 왜, 다 같이 하면 하나 둘 셋 크게 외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제일 회 영, 영주 풍기 비보이 마스터즈 위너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둘, 셋! 예! 코리아 스쿼드!
예, 코리아 스쿼드! 예!
네, 먼저 코리아 어쌔신 이 등부터가 아니고 우승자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 스쿼드!
예! 코리아 스쿼드에게는 삼백만 원과 상패를, 그리고 이 등을 한 코리아 어쌔신.
예, 오늘의 우승자! 어쌔신! 코리아 어쌔신! 예! 자, 이렇게 해서 영주 비보이 마스터즈 배틀 대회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아, 이 등 팀과 일 등 팀 같이 공동으로.
아, 잠시만요. 이 등, 일 등이 또 홍삼을
아! 와우!
이렇게.
저희는 안 주시나요? 네, 죄송합니다.
자, 사진.
<laughs> 다 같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하게. 네, 배틀은 배틀일 뿐, 친하게. 자, 하나, 둘, 셋!
둘.
착각, 착각, 착각. 아, 아버님, 어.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영주라는 아름다운 도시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멋진 대회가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오늘 수고한 우리 주원팀
그리고 엄청나게 수고해준 엠씨 고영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내년에 또 봬요. 기회가 열렸으면 좋겠네요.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아이고, 계속 말할 때, 예, 감사합니다. 아우.